제미스마트 지그비 푸시 벽 조명 스위치는 튜야, 알렉사, 구글홈, 스마트띵즈 등 다양한 스마트홈 플랫폼과 연동되어 편리한 조명 제어를 지원합니다. 일에서 사 구 구성으로 다용도 설치가 가능하며 지그비 통신 방식을 채택해 안정적인 연결 상태를 자랑합니다. 특히 중립선이 필요한 설계로 기존 배선 환경에 맞춰 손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실사용자들은 직관적인 작동과 빠른 반응 속도에 만족하며 깔끔한 디자인으로 어느 공간에나 잘 어울린다고 평가합니다. 스마트홈 사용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도 간편하게 조명을 스마트하게 관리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에스제트유케이 구팔오공공공 피에이 강력한 진공청소기는 미니 무선 휴대용으로 자동차는 물론 가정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handheld blower 제품입니다. 삼 단계 속도 조절 기능으로 흡입력을 상황에 맞게 조절할 수 있어 다양한 청소 환경에 적합합니다. 무선으로 자유로운 이동이 가능하며 가볍고 컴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키보드나 차량 내부 등 세밀한 곳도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사용 후기를 보면 빠른 배송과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에 만족하는 구매자가 많으며 특히 흡입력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가 돋보입니다. 다만 일부 사용자들은 쓰레기 비움 버튼이 하나로 되어 있으면 더 편리할 것 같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가정과 차량 청소 모두에 강력한 성능과 휴대성을 갖춘 제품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에이치지에프알티이 십육 인치 터치 휴대용 모니터는 십육 시 십 분 비율과 구십육 퍼센트 에스알지비 색재현율, 씨에이엔디이엘에이피이알에스큐유에이알이엠이티이알 밝기를 제공하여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가벼운 약 칠백 그램 무게로 휴대가 간편하며 터치스크린 기능도 안정적으로 작동합니다. 게임 모드 활성 시 밝기가 개선되어 다양한 환경에서 쾌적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삼 밀리초 응답 속도와 백칠십팔 도 광시야각 아이피에스 패널을 갖추어 영상과 게임용으로도 적합하며 내장 스피커와 다양한 연결 포트, 타입 씨, 에이치디엠아이를 지원해 노트북 또는 모바일 기기와 쉽게 연동할 수 있습니다. 휴대용으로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하는 실용적인 듀얼 모니터 솔루션입니다. 케이아이엔에이치에이엔케이 엑스일이티 십이 테라바이트 gaming 에이치디디는 하이퍼스핀, 런치박스, 레트로팟, 플레이나이트가 탑재되어 피에스쓰리, 피에스투, 피에스, 더블유아이아이, 더블유아이아이유 등 다양한 콘솔에서 팔만 육천 개 이상의 레트로 비디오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슈퍼 콘솔입니다. Plug and play 방식으로 매우 사용이 간편하며 고품질 더블유디 하드디스크와 함께 신뢰할 수 있는 외부 케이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언어를 지원하여 전세계 게이머들에게 최상의 환경을 제공하며 뛰어난 조직과 방대한 게임 선택권으로 모든 레트로 게임 팬들의 눈높이에 꼭 맞는 제품입니다. 고객 만족도가 높고 문제 발생 시에도 신속한 대응으로 믿고 구매할 수 있습니다. 킹스톤 메모리아 디디알쓰리 팔 기가바이트, 십육 기가바이트, 이 곱하기 팔 기가바이트 키트램은 다양한 주파수 옵션인 천삼백삼십삼 메가헤르츠부터 이천사백 메가헤르츠까지 지원하며 안정적인 일 점 오 브이 전압과 이백사십 핀 인터페이스를 통해 데스크탑 환경에 최적화된 성능을 제공합니다. 특히 방열판이 장착되어 뛰어난 발열 관리가 가능하며 비아이오에스에서 제공하는 세 가지 엑스엠피 profile을 통해 손쉽게 최적의 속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씨피유-Z에서 듀얼 채널 구성을 확인할 수 있어 다중 작업과 게임, 고사양 프로그램 실행에 효과적입니다. 신뢰할 수 있는 성능과 품질로 디디알쓰리 메모리 중에서도 뛰어난 선택지이며 한국 사용자들에게도 강력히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벨럭스 엠구공공 무선 게임용 마우스는 손이 큰 사용자에게 최적화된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뛰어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오른손잡이용으로 설계되었으며 픽사트 삼천삼백십일 센서를 탑재해 만 이천 디피아이, 삼백 아이피에스, 삼오지 가속도로 정확하고 빠른 반응 속도를 자랑합니다. 일곱 개의 버튼과 한 개의 스크롤 휠을 갖추었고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무선 연결과 유선 연결 모두 지원하며 충전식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육십삼 그램의 가벼운 무게와 손바닥을 완벽히 잡아주는 비대칭형 디자인, 그리고 자기력으로 고정되는 알지비 충전 도크를 통해 장시간 게임 플레이에도 편안한 그립감을 유지합니다. 손이 큰 게이머에게 특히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이 에이치디 일공팔공 피 이 점 사 인치 디지털 카메라는 초보자와 어린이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컴팩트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열여섯 배 줌 기능과 사십사 엠피의 고해상도 사진 촬영이 가능하며 다양한 촬영 효과로 감성적인 사진 연출이 가능합니다. 간단한 조작과 다국어 매뉴얼 덕분에 처음 사용하는 분들도 어려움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충전식 배터리와 실용적인 액세서리들이 함께 제공되어 편리합니다. 특히 실내, 풍경, 자연, 인물 등 다양한 장면에 최적화되어 있어 가족여행이나 일상 기록용으로 추천합니다. 선명한 화질과 안정적인 동작으로 만족도가 높으며 휴대가 간편한 크기로 언제 어디서나 추억을 남기기에 좋은 카메라입니다.
아카라 온도 습도 센서는 지그비 통신 방식을 사용하여 안정적이고 정확한 환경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샤오미 미홈 및 홈키트 앱과 연동되어 손쉽게 스마트홈 시스템에 통합할 수 있으며 실시간 온도, 습도, 공기 압력을 모니터링하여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소형 휴대용 디자인으로 설치가 간편하며 사용자 친화적인 스마트 제어 기능을 통해 다양한 스마트 기기와 연동하여 자동화 환경을 구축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오 점 영 인치 비디오 베이비 모니터는 pan tilt 카메라와 나이트 비전, 무선 양방향 오디오 기능을 갖추어 언제 어디서나 아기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에스비 충전 방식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아기 울음 알람과 먹이 시간 알림, 온도 모니터링 등 다양한 기능으로 부모님의 육아를 지원합니다. 엘시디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화면을 제공하고 브이오엑스 Wake Up 기능으로 소리가 감지되면 자동으로 화면이 켜져 배터리를 절약합니다. 여러 수신기를 지원하며 휴대도 간편해 집안 어디서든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더블유에이엘티 드릴 드라이브 스크루드라이빙 비트 세트는 견고한 내구성과 정확한 작업성을 자랑하는 전동 공구 액세서리입니다. 다양한 모델과 호환되어 목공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손상 없이 빠른 배송으로 많은 사용자들에게 만족을 주고 있습니다. 실제 사용 후기에서는 제품의 품질과 신속한 배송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신뢰할 수 있는 선택임을 입증합니다. 믿을 수 있는 브랜드의 제품으로 작업 효율을 높이기에 적합합니다. 이 작업 부츠는 남성을 위한 강철 발가락 보호 기능과 미끄럼 방지 밑창을 갖춘 안전 신발로 편안함과 내구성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가죽 갑피 소재로 제작되어 방수 기능이 뛰어나며 다양한 환경에서도 발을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신발의 경량성과 편안함을 높이 평가했고 일반 사이즈보다 한 사이즈 크게 주문해도 만족스러운 착용감을 느낀다고 평가합니다. 겨울철에도 따뜻하게 신을 수 있어 재구매 의사가 높으며 튼튼하고 오래 사용할 수 있어 작업 환경에서 신뢰할 수 있는 신발입니다.